안녕하세요. 곰팡이 없는 집 만들기 프로젝트의 이승현 실장입니다. 오늘은 용인 빌라에 나와 있습니다. 거실과 방을 비롯한 모든 벽면에서 결로에 의해 곰팡이 피해를 입은 현장인데요. 결로를 막아야만 곰팡이가 해결됩니다. 우선 옮기기 힘든 큰 가구는 비닐 도장을 붙이고 곰팡이로 오염된 붙박이장을 철거해줍니다. 곰팡이 메디칼은 안전하게 분해하여 폐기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구 같은 경우 곰팡이 제거를 한다 해도 미처 제거가 되지 못한 곰팡이 포자균이 남아 또 다시 곰팡이가 나타날 수 있기에 오랫동안 사용한 붙박이장 혹은 재사용이 어려운 경우 판단하에 철거를 추천드립니다. 날씨가 점점 화창해지는데요. 그래서인지 집안에 묵혀있던 곰팡이 제거 의뢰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진단 예약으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 편하게 전화주시면 간단한 상담 후 방문 날짜를 조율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무료입니다. 봄철 옷장 정리를 하다가 붙박이장 안에 이불, 옷, 보관 물품이 눅눅하고 심할 경우 축축하게 젖어있고 심지어는 곰팡이가 생겨 곤란한 상황이 발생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육안으로 보이는 곰팡이는 빠르게 제거가 필요합니다. 소중한 물건들이 곰팡이로 오염되어 버려야 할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붙박이장을 걷어내니 검은 곰팡이들이 줄지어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포자균이 상당히 많습니다. 꽤 오랫동안 자리를 잡아 퍼져나가고 있는 중으로 보였습니다. 곰팡이 포자가 방 안에 떠돌아다니면서 호흡기나 피부 질환을 일으키고 쾌쾌하고 불쾌한 냄새를 풍기게 되는 것이죠. 깨끗하게 곰팡이 제거 후 단열을 진행하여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존의 벽지들도 모두 제거해주고 단열을 위한 밑작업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스크래퍼라는 도구로 곰팡이와 엉켜있는 벽지 잔재들도 모두 긁어주고 곰팡이 제거에 들어가겠습니다. 몰딩과 걸레받이가 있던 자리에 벽 속 깊숙하게 곰팡이가 침투해 있는데요. 붓으로 마찰을 일으켜 꼼꼼히 제거해줍니다.
중화 과정을 거치고 약품 반응을 지켜보며 살균과 건조를 마칩니다. 벽면이 아주 깨끗해졌죠. 밑작업을 끝낸 상태로 곰팡이 냄새는 더 이상 나지 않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단열공사입니다. 곰팡이 제거를 완료했다 하더라도 결로 발생 원인으로 지목되는 단열 문제를 처리하지 않으면 곰팡이 재발 가능성이 증가합니다. 따라서 단열 작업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 사용한 단열재는 골드폼 삼십 티입니다. 열 전도율이 아주 낮아 냉기를 제대로 막아주는 유명한 제품입니다. 우수한 자재라도 어떻게 공사를 하냐에 따라 결과물은 달라지기 때문에 시공하는 작업자도 매우 중요한데요. 곰팡이 메디칼은 오직 물과 우레탄 폼만으로 기밀하게 부착하는 것을 고집합니다. 누구나 직접 할 수 있는 은박 제품을 재단하여 부착하는 일, 그것을 공사랍시고 하는 업체들과는 비교를 거부합니다. 결로를 막는 일은 많은 노하우가 따라주어야 합니다. 기밀을 위하여 단열재 부착 전 테두리 폼 도포부터 해줍니다. 냉기가 들어오는 벽면에 단열재를 부착해 주는데요. 단열재 폼을 골고루 도포해주고 더 단단한 경화를 돕기 위해 물도 필수로 뿌려줍니다. 폼 안에 공기를 터뜨리고 벽과 단열재가 하나가 되게끔 부착을 해줍니다. 틈이 없기 때문에 냉기를 제대로 막아주어 곰팡이와 결로가 생길 일이 극히 드뭅니다. 하나하나 무게를 실어 부착해줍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려도 확실한 공사를 위하여 감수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안방은 외벽 두면 단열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제 밑작업을 마친 작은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한쪽 공간을 창고로 개조해 놓으셨는데 사진과 같이 단열 개선 없이 그대로 옷과 물품만 보관해 놓는다면 곰팡이 피해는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창고도 마찬가지로 압착 기밀 단열을 진행하였습니다. 앞전 방식과 똑같이 하나하나 부착하여 줍니다. 이러한 단열 과정을 거치면 십수년간 곰팡이 걱정 없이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종이조차 안 들어갈 정도로 압착을 하며 이것이 완벽한 단열의 핵심입니다. 마지막 도배를 마친 현장입니다. 검은탁에 얼룩져 있던 벽이 깨끗한 화이트 실내 공간으로 탈바꿈하였습니다. 곰팡이로 곤란했던 붙박이장도 폐기하여 공간을 더 넓게 바꿔드렸습니다. 단열 시공으로 결로도 막았으니 이제 곰팡이 걱정 없이 따뜻한 실내 생활 하실 수 있습니다. 시공 후 쾌쾌한 곰팡이 냄새가 하나도 안 난다며 좋아하시던 고객님이 생각납니다. 덕분에 힘이 납니다. 곰팡이 문제 깔끔히 해결해 드립니다. 언제든 문의주세요. 곰팡이 인스펙터 이수빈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